홍지민이 운동을 인증했다. 뮤지컬 배우 홍지민은 5일 본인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토는 안 했지만 힘듦? 운동합보다 수다합이 더 잘 맞정 하체 키우기 쉽지 않네요. 하지만 좀 재밌어지는 웨이트 근데 문제는 운동 끝나면 식욕 폭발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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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면 자세도 안 나옴 유유 종환쌤 잘해봅시다. 샵 홍지민 샵 길종환 샵 몸건강 샵 맘건강 샵 인바디 샵 영양제 샵 갱년기 준비 샵 근육량 늘리기라는 글과 함께 몇 장의 사진과 운동하는 영상을 게재했다. 공개한 사진 속 홍지민은 운동기구 위에 녹초가 된 모습으로 누워있다. 홍지민의 운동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좋은 귀감이 되었다. 이어 홍지민은 집중해서 스쿼트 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올리기도 했다. 한편 홍지민은 2006년 한 살 연상의 사업가 도성수 씨와 결혼해 결혼 9년 만인 2015년 첫째 딸 로시를 출산했고 2017년 11월 둘째 딸 로라를 품에 안았다. 그는 둘째 딸을 출산한 후 32kg을 감량했다고 말해 화제를 모았다.